갔는데 진짜 대리만족을 하고자 가격
사타각관 모양.
어, 시원해. 안녕하세요. 음, 어, 제가 인도네시아를 다녀와서 음, 몇 가지 산 것들 보여드리려고. 별로 많지도 않아서 <laughs> 인도네시아라고 되어 있고 요거 텀블러를 하나 샀어요. 이거 스타벅스 건데 제가 집에서 쓰는 거는 있는데 휴대용이 지금 없어가지고 하나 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하네요. 그리고 귀여운 백을 하나 샀어요. 요즘 요런 백이 좀 좋더라고요. 제가 셀린이나 이런 다른 브랜드에서도 어, 좀 이쁘다 하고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거 그냥 에이치앤엠에 가서 샀는데 그냥 여름에는 왠지 화이트가 좀 시원해 보이잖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그냥 재미로 한철 귀엽게 들자. 그리고 요거는 인도네시아에서 산 건 아닌데 최근에 블루투스 키보드를 샀어요. 되게 편하더라고요. 쿠팡에서 한 삼만 원대 휴대용으로 굉장히 적합한 키보드고, 그리고 요거 색감이 너무 이쁘죠? 요 조합이. 근데 이게 T, 티와이피오라고 요 매장을 갔는데 뭐 제가 좋아할 것 같다고 얘기해서 갔는데 진짜 엽서, 학용품, 텀블러 뭐 되게 많았어요. 책 보러 어디 카페 갈 때 요거랑 요렇게 핸드폰이랑 챙겨서 이렇게 나가거든요. 뭐 거의 패드나 노트북용이긴 하죠, 크기가. 그리고 이제 너무 귀엽죠. 아이 수영복. 딸은 없지만 주변에 딸을 가진 지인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런 아기자기한 거 되게 좋아하는데 딸이 없으니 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리만족을 하고자 요것도, 요것도 색감이 너무 이쁘죠.
그리고 요거 이게 이제 계란판이에요. 사실 특별히 살 거는 없더라고요. 가까운 사람들 하나씩 선물해주기 좋을 것 같고 퀄리티가 되게 좋지는 않은데 사실 한국에서는 잘 본 적이 없는 약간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큰 거 하나 저 쓰려고 샀고 이건 선물용으로도 일단 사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막 많이 사는 스타일이었는데 음, 조금 후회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냥 기분 탓으로 계속 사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무력을 이제 한 십 년, 결혼 십 년 차 되니까 <laughs> 많이 작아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큰 택배가 하나 와 있어요. 이제 빈티지 의자인데 드디어 어제 받았어요. 이따가 내일이나 한번 언박싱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오, 색감이 너무 이쁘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음. 음. 쫄깃쫄깃. 음. 음. 맛있다.
짠!
맛있다. 딱 좋아.
와, 진짜 맛있다, 라니야.
아, 예, 예. 코가 좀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뻐.
안녕하세요. 이게 이제 계란판인데 이제 어 삶아놓고 둘 데가
예. 아,
둘 데가 없어서 내가 그래서 계란.
없잖아.
아, 나 맨날 그 같네.
어쨌든 이거 샀고 마음에 드시나요?
어,
박수.
네.
예뻐요.
<laughs> 너무 귀엽지?
우와, 귀엽다.
진짜 귀엽다.
딸이 없어서 못 사가지고 이렇게라도
어.
어, 귀여워.
살 수 있어서.
차돌박이 쌀국수.
난 양지.
네.
이거는 차돌. 양지.
월 말까지.
음.
와, 장난 아니네.
어때, 맛있지?
음.
이 뭐 한옥이가 여기.
경복궁, 경복궁.
너무 맛있어.
하고 자격증 따면 언니들을 먼저 어, 회원으로 해가지고.
이게 저기 카페인이 거의 없대. 이 차는 보통 잎차가 카페인이 많은데
음. 음.
거의 뭐 거의 우리 집은 힘들거든 여기 지금.
응, 흔들어 가.
<laughs> Singing bowl도 하나 살라고 해가지고 어. 기분 안 좋을 때 댕댕 지금은 엄마 거...
근데 그게 그냥 친다고 그 소리가 나는 게 아니던데.
오, 그게 또 에너지가 있더라.
어, 스킬이, 스킬이 있어야 되더라.
어, 그 그런 자격증도 있더라.
응.
그래가지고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가 바랬던 게 이런 거지.
얘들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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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이야. 멋있다. 이준이.
이거나 칠해도 돼, 서준아.
근데 이거 완전히 터진 걸로.
아니.
그래, 서로 양보하면서 타는 거야.
아, 이제 그만.
자, 할머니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쭈쭈. 준아, 고고.
이거 강아지 또.
가자. 다리 올리고야.
뭐?
걔는 뭐해? 뭐야 이래 아주
이렇게 또 하나 만들어갖고 또 다른 거 하고. 이거 봐라. 오, 잘하네.
다시 해봐. 아, 이거 지금
이거 한꺼번에 다 해볼래.
그래, 한번 한꺼번에 다 해봐라. 야, 그럼 큰 것도 하나 찍어. 동그라미.
이거 잘, 이거 잘 되지.
여러 가지를 다 해봐야 돼?
이게 다 누가 이제 소화.
응. 영식이 형, 동욱이 형, 안녕하세요.
엄청 커. 이거 뭐야? 엄청 큰데?
괜찮아. 하나, 둘. 우와! 어, 하트, 하트.
뭐야?
하트 어딨냐?
동그라미. 이거 뭐?
저는 무슨 작업하시는 거예요?
고추를 심을 거야.
아니, 저 베트남
자, 오늘 이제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그거 꼽는 걸 할까? 묶을까?
쭉쭉 들어가는데 더, 더 넣을까요?
아, 그때는 다른 거 못하고 다 다.
힘께네.
농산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에미야,
원한다 소리 나지?
그 새참이나 갖고 온나?
어, 원하지?
줄기를 하나 걸쳐서 이렇게 팔자로, 그래야 얘가 자라나면서 이제 지지를 할 수가 있죠.
어. 응. 그 귀농을 하시게 된 저 계기가 뭐가 있나요? 어떻게 귀농을 하시게 되셨어요?
아, 그 도시의 삶이 너무 팍팍하고 그 남편이 일단 그 회사를 다니기 싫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끈이 많이 엉키네요.
네. 네. 음.
우리의 삶 마냥 엉켜 엉켜 설켜 정말 다시 도시 다, 다시 도시 논은 한 이제 한 여섯 마지기 있어요.
논은 얼마나 있어요? 논. 오.
예.
야, 대단하시네요. 네.
다들 뭐 두 마지기 세 마지기씩 없으세요? 없으세요?
마지기가 뭔지 몰라요.
아, 어, 깻잎 냄새 너무 좋아. 깻잎 냄새.
고추가 돼야지.
자, 오늘 고추대 심기 어떠셨나요?
어, 뭐 체험하기 잘했나?
파이어. 빙고스.
어, 시원해.
그거 노린 것 같은데.
뭔가 애환을 담은 거야, 이거.
가야지네. 조명이랑 이런 것만 몇 개 해놓네.
팔이 무리가 있으니까 괜찮지.
이거 먹이 해갖고 그거 먹고.
우와. 우와.
컨버스 퍼플을 사고 싶어. 응? 나는.
갑니다.
사장님, 저기요. 마, 마늘 뭐 고추 된장이니까 하나.
오, 이거 좋아.
음, 이거 맛있으면.
음.
폰 들고 왔어? 내 폰 안 들고 왔어? 이건 주려고 했어.
아빠는?
엄마 봐. 뛰어. 좋겠다, 김서준.